자, 그 다음에 이 삼성전자 앞으로 뭐 HBM파운드리 모두 부진한데 요거 제가 요 사업 내용을 그렇게 잘 알지는 못하는 거긴 한데요. 경쟁력을 갖추게 될까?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작년 십이월에도 리딩을 했었고 중간중간에 하기는 했어요. 그죠? 근데 제가 봤을 때 삼성전자는 지금은 일 등 기업이잖아요. 이분들은 좀 빨리 새로운 것에 투자하고 적응하고 해야 되는 것이 필요한 그런 모습이에요. 솔직히. 앞으로도 그냥 우수의 기업이기는 하겠지만 그 영예로운 자리에 계속 있기는 노력이 많이 필요한 모습일 거라고 보거든요. 자, 근데 제발 잘 되셨으면 좋겠는데 앞으로 삼성전자가 다시 음, 영광을 되찾을 수 있을까랄까, 어, 여러 가지 부분에서 어, 재도약을 할 수 있을까 볼게요. 음. 카드는 솔직히 좀 어렵게 나오긴 했어요. 좀 어렵게 나왔다. 그 설명드릴게요. 이 여기는 그냥 진득하게 예전에 삼성전자는 네, 조금 더 역동성이 있다면 지금은 굉장히 신중하게 뭔가를 해가고 있는 모습이기는 한데 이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요. 펜타클의 칠 번, 소드의 구 번, 지금 어떤 매출면에 있어서도 좀 더 이렇게 하고 싶다 하는 생각이 많이 있겠지만 이것저것 좀, 어, 여의치 않은 것들이, 그리고 여태까지 문제점을 해결하지 못하고 와 있었던 것들이 지금 표면화되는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것 같다. 이렇게 보여지고요. 그리고 앞으로의 실적, 이게 당분간 이거 좀 단기입니다. 단기적으로 봤을 때 오 번 펜타클이니까 좋은 거는 아니겠죠. 좋은 거는 아니다. 그리고 이 삼성이라는 데가 어떤 지금까지 갖고 있는 자기들만의 그런 노하우라든지 어떤 뭐라 그럴까? 어, 제가 이거를 이, 이 동네 용어로 뭐라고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삼성만의 어떤 기술력이나 어떤 특허라든지 뭐 갖고 있는 자기들만의 것이 있잖아요. 그, 그거를 갖다가 어, 또 새롭게 뭐 혁신해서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나 이런 것들로 채우려고 하는 모습이라든지 사람들도 새로운 젊은 친구들을 많이 영입하려고 하는 모습은 있다. 이거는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런데 지금 방해자로 십 번 컵이 들어와 있네요. 너무 기존에 형성돼 있는 그 타성에 젖어 있을 가능성이 좀 많이 높고요. 음, 그래서 그 기존의 식구들, 그리고 기존의 이, 이게 뭐라 그럴까? 이 오래되고 어느 정도 이렇게 기반이 돼 있는 회사들이면 인재를 새로운 애들을 자꾸자꾸 영입해야 되는데 좀 자기 지키기랄까? 어, 좀 나가줘도 좋을 사람들이 너무 버티고 있다든지 그런 것도 문제점으로 들어올 수는 있겠죠. 이 사람들은 잘해보고 싶다. 다시 그 부활을 꿈꾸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만 솔직히 좀 어려울 거라고 봐요. 완제 오 번입니다. 이거는 점점 더 경쟁 안으로 들어가게 될 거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삼성이 삼성 해가지고 요거 절대 삼성 거에 있었던 게 자꾸 그렇지는 않게 되죠. 예를 들어서 그 국내 안에도 자꾸 뭐 반도체 하면 삼성이었는데 아 뭐 다른 나라들 많잖아요. 티에스엠씨도 있고, 그죠? 그리고 뭐 중국의 기업들도 뭐 핸드폰 같은 것도 뭐 다른 데서도 만들고 그래가면서 자꾸 이거는 경쟁 안에서 힘든 모습이 당분간은 이거는 이게, 이게 영구적이란 얘기는 아니에요. 당분간 어려움이 있을 거다라는 겁니다. 네. 요거 개혁을 좀 대대적으로 해야 돼요. 좀 다시 좀 볼게요. 올해는 삼성이 주가는 조금씩 올라가더라고요. 음, 근데 좀 어려움이 있다인 거고, 자, 앞으로는 삼성보다 솔직히 그 에스케이나 이런 데가 더 커질 수 있는 모습은 있죠. 어, 그래? 아니야.
올 내년까지는 좀 힘들겠네요. 음, 올 내년까지는. 그리고 다시 살아날 수 있나? 가능성이 있습니다. 지금 봤을 때는. 네. 올해 소드의 에이스 뭔가 해보려고 하는 노력은 있겠지만, 네, 달카드 내년 별로 좋지 않을 것 같고요. 어, 삼 년 뒤부터 소드의 왕, 완즈의 왕 이렇게 들어오기는 합니다. 어떤 과도기가 한 오 년은 갈 것 같고, 그리고 다시 매지션이 나오네요. 좀 물갈이도 필요하고 사람의 혁신, 기술의 혁신 이런저런 것들을 좀 개편을 해야 될 것 같다. 그래서 나중에 다시 올라올 가능성은 있지만 단기적인 안목으로는 좀 어렵다 이고요. 그 현대가 옛날에 굉장히 잘 나갔었잖아요. 그러다가 굉장히 어려운 시절을 좀 겪다가 지금 현대 자동차 이런 데 또 잘 나가죠. 뭐 그렇듯이 조금 침체와 뭐 이런 거를 가져오면서 그대로 망하는 회사로 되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 좀 고난의 시기는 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살아날 방법을 다시 찾으려고는 할 거예요. 응, 할 건데 당분간은 뭐 옛날에 그 삼성 이런 느낌은 아직은 있겠지만, 예, 예, 아직은 있겠지만 그게 그냥 과거의 영광의 연속일, 잘 사는 집이야 저 집 뭐 요 정도의 느낌이 더 크다 이렇게 보여지긴 합니다. 네.